한국 정치에서 극우 보수는 자주 진보를 공산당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현실을 들여다보면 과연 그 말이 맞을까요? 우리가 공산당 하면 떠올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권력을 한 곳에 집중하고 언론과 표현을 통제하며 반대 의견을 억압하고 특정 이념을 강제로 주입하는 것. 이것이 전형적인 공산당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극우 보수의 행동을 보면 이런 공산당 특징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특정 정당과 인물 중심으로 정책을 강행하고 비판적인 언론이나 SNS 발언을 공격합니다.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려고 하고 반대 의견을 과도하게 공격하며 자신의 국수주의적 전통 가치관을 절대적 기준으로 강제합니다. 좌파를 공산당이라고 비난하면서 자신들은 권력 집중과 반대 의견 억압, 언론 통제, 이념 강제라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행동의 실제 모습은 공산주의적 통제와 상당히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비판적인 시위나 발언에 대해 과도하게 공격하고 처벌 논리를 제시하거나 특정 정책과 이념을 절대적 기준으로 밀어붙이는 모습. 이런 행동은 과거 공산주의 국가에서 볼 수 있었던 권력 운영 방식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결국 좌파가 공산당이라는 주장은 프레임일 뿐입니다. 실제로 공산당 같은 행동을 하는 쪽은 바로 극우 보수였습니다. 정치 프레임을 뒤집어 보면 진짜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이러니하죠? 극우들은 반공을 외치며 사실은 자신들이 공산이라는 걸 못 느끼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